쳐라, 검색해라.
뭐라고 쳐?
사투리.
회의를 하러 맛있는 걸 먹으러 가자.
왜냐면 두 개를 찍잖아. 그러면 이번 주 올리고 다음 주 올려.
괜찮잖아. 회의를 하러 맛있는 걸 먹으러 가자.
찍자 그럼 바로.
빠르게 찍자. 빠르게 찍자. 빠르게 찍자.
야, 나 지금, 야, 봐봐. 나 얘랑 키 차이 많이 나고 봐봐.
아니 아까
내가 너무 그거 했나? 나 허리 펴야지. 내가 허리가 좀 구부정한 편이라.
아 그리고 얼굴도 좀 그 영상 보고 있으면
내려. 얼굴을 피라고?
아니. 그 말이 아니고. 그 말이 아니고.
와.
아니. 인상을 밝게 하라. 인상을. 왜 뭐? 어? 아니.
피라.
와.
성형외과 가서 이제
아니.
얼굴 막
펴주세요.
안 다르다니까?
안 다르다니까?
아니.
결론이 그렇게 나면 되나?
그런가?
우리가 사투리에 대해서 말하는데 안 달라요. 그러면 봐봐.
근데 괜찮아. 지금 괜찮았어.
괜찮다 안 카나.
내가 이렇게 해서 괜찮아진 거다.
근데 그거는 네가 화나게 생긴 것도 있어.
아.
인정?
아니 왜 뭐 할 말.
인정, 인정. 오케이, 인정. 오케이, 인정.
아니다. 말 듣고 그랬다.
아니다, 네 첫인상부터가 그랬다.
말 듣고 그랬다니까.
아닌데.
원래 재미는 이렇게 뭐야 게스트들이 그거 빨아들이는 거지. 우리는 탈탈 털리고 그냥 멘트만 <laughs> 진지하게.
촬영해, 김수아 촬영해.
하고 있어.
알았어. 좋아, 좋아.
아 이뻐.
조용히 해.
마상 남자.
조용히 해. 한다.
10가지 과채의 착한 수분
퍼레타.
뭐 하지?
내 마음속에 저장.
내 마음속에?
우리 학교가 부산대이니만큼 경상.
에이, 진짜.
아니 그러니까 항상
뭐야? 00인데?
부산은 여러 지역이 막 겹치다 보니까 언어 자체가 많은 것 같은데.
뭐야? 사진을 캡처.
부산은 여러 지역이다 보니까 아 뭐래?
자 그러면은 야 근데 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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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냐 가가 가가가
Baby squirrel use a sexy motherfucker.
가가가가 그렇지.
같은 거 몇 번 안 와? 개웃기다. 설명충, 설명충.
가충인데 가충. 노래할 때는 사투리 안 쓰지.
노래는 노래가 음이 정해져 있으니까.
노래할 때 사투리.
그러면은 이제 표준어에도 음을 넣어야겠네. <laughs> 블루베리 스무디.
아.
이거 야, 이거 편집해줘. 왜냐면 이거 내 친구거든.
뭐 어떤데?
아, 친한 친구가 아니라서 걱정이. 이건 잘라야 된다.
왜? 뭐 사이가 안 좋나?
아니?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럴까봐. 아, 잘라! 어떻게 하더라 이거? 아, 맞나?
손으로 잘리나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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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, 어.
이런 것도 에필로그에다 해야겠다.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
그 너무 누구 따라하는 것 같지 않나?
그렇지.
구독하고.
구독과
이렇게 할까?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이러면 이제 자막에 넣어주겠지.